자, 현재 우리가 160V까지 맞춰주게 되면 계전기 동작하지 않고 160V보다 내려가는 전압이 되면 원판을 회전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160V 이상이 되면 다시 원판이 원상 복구가 되겠죠. 자, 그리고 저희가 카탈로그 상에 나와 있는 시간 정전 곡선을 보면서 계전기 동작 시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왼쪽 편이 바로 레바 값이 되겠고 오른쪽 편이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밑에는 저희가 정정했던 정정값, 다시 말해 160V에 몇 퍼센트의 전압이 인가가 될 거냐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저희는 UVR 동작 확인을 위해서 두 가지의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인풋이, 다시 말해 입력 전압이 0%, 다시 말해 한전이 정전 상태가 되는 거죠. 정전이 되게 되면 원판은 8.1초에 동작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저희가 셧다운이라고 부르게 되는 정전일 때 동작하는 시간을 확인하도록 하고, 두 번째는 80%가 아니라 50%에서 동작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탭 정정치를 160V로 했으니까 그거의 50%면 80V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80V를 쭉 올려서 레바 10하고 교차되는 값을 읽게 되면 약 10.3초 정도가 나올 겁니다. 자, 이 두 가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는 UVR이 동작하지 않았습니다. 자, 이때 제가 power supply 파워를 off 시켜서 셧다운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원판이 돌아가네요. 좀 올려서 원판을 회복을 시킨 상태에서 파워를 죽이겠습니다. 그럼 그에 따른 시간은 여기에는 타이머를 통해서 측정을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셧다운 시키겠습니다. 셋, 둘, 하나. 자, 원판이 회전하고 이거에 따른 시간을 측정하겠습니다. 방금 설명드렸던 것처럼 저희가 한전이 정전이 되면 8.1초에 동작한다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저희가 여기 있는 타이머가 뭐 정확하진 않겠지만은 개략적으로 8.1초로 이에 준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한 여기도 한번 이렇게 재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재게 되면 18A가 들어가서 15A가 나가니까 그의 차에 해당하는 전류는 3A가 되겠죠? 해서 이렇게 두 가닥을 측정해도 누설 전류를 잴 수 있습니다. 물론 직접적인 접지선을 재도 나오겠고요. 그리고 이러한 누설 전류는 변압기 2종 접지선을 통해서 회로로 순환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2종 접지선을 측정해도 역시 누설 전류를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보시게 되면 또 램프가 또 들어와 있죠? 여기는 이 ACB 뚜껑을 열었을 때 있는 차단기 표시 램프입니다. 그래서 얘가 on되면 녹색, on되면은 적색불, off되면 그린, 녹색불이 들어와지고요. 여기는 전압 조절 장치입니다. 만약에 발전기로부터 출력된 전압이 너무 높게 되면 여기에 있는 볼륨을 낮춰가지고 전압을 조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발전기반 뚜껑을 열어보면요. 이쪽입니다. 이쪽 지금 사진이 없어서 그런데 여기에 단자대가 하나 있어요. 여기 이쪽 옆에요. 단자대 쪽을 보시게 되면, 자, 단자대 보시면 여기에 갈색깔과 하늘색깔 37번, 38번 단자 보이시죠? 요게 아까 저희 한전용 차단기 밑에 제가 두 가닥 빠지지 않았습니까? 라고 했었을 때 그 한 가닥이 일로 온 거예요. 발전기 반 쪽으로요. 그래서 이 전원선이 위쪽으로 올라가집니다. 그리고요, 여기 보시면 31번, 32번 보이시죠? 여기가 바로, 여기 지금 연결이 안 돼 있어요. UVR 접점이에요. 저희가 정전 신호는 UVR의 접점에 의해서 받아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전원선에 의해서도 받아올 수가 있습니다. 근데 발전